그 상영 전에 반드시 그, 그 각 지역 생각됩니다. 그런 특별 행사.
이장님.
강원랜드가 우리한테 뭐 돈을 얼마를
예산을 당겨 쓴다는 것은
지금 강원랜드 지원금 오천만 원이 지금 사실상 불투명한 상태에 지금 놓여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의 이 행사 내용은 다소 강원랜드의 지원금에 따라서 변동될 수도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뭐 강원랜드가 우리한테 뭐 돈을 얼마를 주는 주는가 안 주는가 관계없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이거는 그대로 진행하는 걸로 하고, 만에 하나 돈이 뭐 그쪽에 좀 덜 온다 하면 우리가 뭐 내년 겨울 축제에서 땡겨 쓰더라도 이 축제에 대한 것들은 어 저희가 그대로 진행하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.
예산을 당겨 쓴다는 것은 음, 좀 문제가 있습니다. 문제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저때 이제 제가 얘기를 꺼냈다가 어, 위원회에서 그 부결된 내용이지만 지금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다시 검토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내년 축제를 고민하자는 의미에서 유료화도 검토해 보자고 말씀을 나중에 꺼내려고 했었는데 기왕 이렇게 된 거 일억 오천 가지고 그냥 강행을 한다고 한다면은 유료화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일부 어? 부족한 부분은 그 입장료를 가지고 메꾸는 방법도 있을 수 있다. 이것은 뭐 의견이니까.
축제 예산을 앞당겨 쓰는 건 문제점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는데 유료화를 하자는 거예요. 유료화 해가지고 돈 받아가지고 축제위원회 쓸 수 있어요? 못 쓰잖아요, 그죠? 태백시 세, 세수입으로 다 들어가고 있는데 축제위원회 쓸 수 있는 게 한 푼도 없는데 그걸 돈 받는다고 축제위원회에서 여기에 예산을 편성해서 쓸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단 말이에요. 확보가 안 되면 겨울 눈축제를 갖다가 일부러 땡겨가 쓰든지, 안 그러면 뭐 추경에 예산을 세워달라고 뭐 해서 그 목표를 가지고 하든지, 하여간 어쨌든 일억 오천에 여기 이 예산을 가지고 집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예산을 자꾸 줄여가지고 거기에 대한 자꾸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계획되어 있는 걸 가지고 그대로 추진하는 데까지 최대한으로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.
아까 돈이 제가 어저께 알았어요. 돈이 강원랜드에서 좀 삭감이 될 거라는 거를 왜 이 주 전에 알고도 어저께 우리가 알게끔 합니까? 그 사전에 만약에 그것들을 많이 캐치가 됐으면은 최소한 축제위원회는 위원장 중심으로 이것들을 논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고 그 다음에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, 다 해놓고 사실은 어 내가 좀 아쉬운 것들, 이게 예산을 강원랜드에 오천만 원을 신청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상한 기미가 보인다고 할 때 왜 우리 계장님이나 담당이 갑니까? 과장님이나 축제위원장이 있고 또 그 남아 위원들이 있는데 사전에 분명한 교감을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분명히 있는데 그냥 가서 나중에 어떤 결과만 갖고 와서 이렇게 됐습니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 우리는 뭘 하라는 거야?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게 없다고.
조금 전에 그 부위원장께서 강원랜드에서 지원 못하는 부분이 이 주 전에 논란이 됐었는데도 왜 집행부나 여기에 서로 의견을 나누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, 저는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. 진작에 그 얘기를 좀 나눴더라면 이런 사태까지 오지는 않았다는 거죠.
예산이 줄어드는 거를 알고 왜 말을 안 했느냐 하는 말씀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, 뭐 변명이라면 변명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안 했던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 축제 담당의 소열 계장님하고 김명희 주사하고 그 오천만 원 신청서를 갖고 가가지고 접수를 하면서 어, 접수를 할 때에 그 은지를 금년에 예산을 다 집행하기가 어렵다 하는 느낌을 받았다고 저희한테 얘기를 했어요. 그 얘기를 했는데 뭐 가서 그동안에 이제 뭐 강원랜드 직원들이 의전부터 시작해서 나름대로 우리 축제위원회의 최대 그 후원기관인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 가지 섭섭한 얘기들을 많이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 들었는데 그 부분은 섭섭한 얘기를 들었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개선해야 될 사항들이고 예산을 줄여야 할 사항은 아니거든. 개인의 감정으로 예산을 갖다가 줄였다 늘렸다 할 사항은 아니라는 얘기죠. 그래서 그 부분은 앞으로 우리가 개선해 나가면 되는 부분이고 예산을 줄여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나름대로의 저는 어 여러 각도로 예산 확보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강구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리고 이 부분이 확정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오픈시킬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안 했던 겁니다. 안 했는데 이천만 원으로 이게 줄었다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이제 들은 지가 한 십팔 일 날 오후, 그게 오늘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그때 제가 통보를 받았어요. 통보를 받고 제 나름대로 여기에 위원님들 다 소집해가지고 대책회의를 할 것이 아니고 제 나름대로 제가 판단을 했을 때에 우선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되겠다. 여러 각도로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이십 일 날 결심 받는다는 얘기가 있어서 제 나름대로는 할 수 있는 데 최대한을 다 한 겁니다. 앞으로의 이 문제는 어, 예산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강원랜드 부분이 만약에 줄어든다 이러면은 시장님하고 제가 또 별도의 한번 만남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.
축제위원회가 굉장히 시끄러워요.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.
첫째는 우리 축제위원회는 태백시 축제위원회는 태백시 조례로 규정이 돼 있다. 근데 그 규정을 처음부터 지키지 않았어요. 오기, 오기 때는. 그다음에 주무부서에서 분명한 태도를 밝혀줘요. 원칙적으로 해달라는 얘기. 조례에 나와 있는 대로 해달라는 얘기입니다. 기구도 아니면 아니다라고 답을 명확하게 해줘야지. 이래도 되고 저래도 안 돼요. 되고 이런 의견은 있을 수 없다는 거죠. 지금 이름만 있고 명목상으로 안 나오시는 위원들 정리 좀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성원되기도 쉽고 그분들이 뒤에서 문제 제기를 한다고. 눈 축제나 이런 여름 축제에 뭐 본인들이 속한 단체나 개인이, 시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해관계에 얽혀서 있는 분들은 본인들이 스스로 축제위원 사퇴하시고 좀 속된 말로 돈벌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 오기 축제 출범 당시의 문제점에 대해 얘기, 얘기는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고 아마 여러 차례 말씀을 많이 하신 걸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얘기는 우리 축제위원들이 자꾸만 그 했던 얘기를 자꾸 공감하게 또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, 그래서 그건 이제 더 이상 말씀이 없었으면 좋겠고요.